보호자 되시는 하나님, 이란 제목으로 말씀 증가하겠습니다. 본문 읽다 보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본인의 두 가지 특징을 말씀하고 계심을 발견하게 됩니다. 첫 번째 특징은 내가 다 안다입니다. 내가 다 안다. 그러니까 뭘 다 아느냐, 하나님 뭘 안다고 말씀하시느냐. 2절에 보니까 너의 앉고 일어섬을 내가 다 안다. 또 2절에 보니까 멀리 있지만 너의 생각을 다 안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앉고 일어선다는 것은 우리의 모든 일상생활을 아신다는 거죠. 그리고 네가 말하지 않아도 네가 갖고 있는 생각을 내가 다 안다. 이런 의미입니다. 3절은 모든 행위를 아신다. 이렇게 표현되어 있고요. 4절은 네가 하는 모든 말을 다 안다. 그렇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4절 보면 내 혀의 말을 알지 못하는 것이 하나도 없으시다. 그렇게 돼 있죠. 그러니까 나를 다 알아주신다. 말하지 않아도 다 알아주신다. 이거 얼마나 큰 위로입니까? 그런데 성경을 보다 보면 덜컥 겁도 나죠. 내 생각을 다 아신다고? 또 겁이 납니다. 아무도 알아듣지 못하게 혼자 중얼거렸는데 그걸 다 아신다고? <laughs> 이러면 뭔가 뭐지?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다 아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걸 전지하시다. 우리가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모든 것을 다 아시는 하나님. <clears throat> 이런 신학적 의미가 또 굳이 내포되어져 있습니다. 내가 다 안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두 번째는 나는 어디에나 있다 이렇게 얘기하세요. 8절에 보니까 하늘에 올라갈지라도 거기 계신다. 지금 시인은 하나님이 날 다 아시니까 나 창피한 거예요. 부끄러운 거예요. 그래서 이제 숨고 싶을 때, 죄 때문에 숨고 싶을 때 어디 숨어야 되지 생각한 겁니다. 그래서 아무도 갈 수 없는 저 하늘 끝에 가면 안 계시겠지 라고 생각하지만 하나님은 하늘에 올라갈지라도 거기 계시고, 8절에 스올에 내 자리를 펼지라도, 스올은 하늘의 반대 개념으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해석의 신학적 해석이 너무나 스펙트럼이 다양한데 저 땅끝 또는 지옥 이렇게 해석하셔도 되는데요. 하늘로 도망가도 거기 계시고 저 땅끝에 거기 내가 도망가 있어도 거기 계시다. 9절 10절에 보니까 바다 끝에 가서 거주할지라도 거기 계시고, 11절 12절에는 흑암 가운데 거할 때도 흑암이 나를 숨기지 못한다. 거기 계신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어디에나 계신다는 거죠. 어디에나. 이걸 편재하시는 하나님 이렇게 얘기합니다. 어디에나 존재하시는 하나님, 편재하시는 하나님. 그러니까 와, 내가 가는 곳마다 지켜주시는구나. 내가 어디에 처하더라도 그 누구도 나와 함께 할 수 없는 그 자리에도 하나님 함께 하시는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위로가 되면서 또 거기까지 따라오셨단 말이야. <laughs> 이렇게 죄지었던 자리가 생각나면 이것도 좀 약간 아찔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러니 나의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 내가 가는 곳은 어디나 거기 계시는 하나님, 이것이 약간 우리에게 주저함을 주기도 하지만 또 놀라운 위로와 격려가 되기도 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시고 우리의 가는 곳은 어디에나 거기 계신 하나님. 그럼 그 하나님이 그렇게 알고 다 우리 쫓아다니시면서 또는 이미 먼저 가 계시면서 거기 존재하고 계셨는데, 그러면 그래서 뭘 하냐는 겁니다. 다 알고 어디에나 존재하신 하나님이 그래서 뭐 어떻게 하시냐 하시겠다는 거냐. 5절에 보니까 주께서 나의 앞뒤를 둘러싸시고 내게 안수하셨나이다. 여기서 어떤 의미입니까? 복 주신다는 겁니다. 복 주신다. 그리고 10절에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리이다. 지켜주신다는 거예요. 내가 너에 대해서 다 알고 네가 어디 가는지 내가 다 알고 거기에 존재하고 있으면서 나는 너에게 복을 줄 거야. 여호와 하나님은 우리를 인도하시는 분이다. 시인은 그 위대한 하나님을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참 감사한 일이죠. 아, 하나님 날 다 아시고 다 이해하시니 사랑하는 가족조차 몰라주는 내 마음도 다 알아주시니 너무 감사하다. 이렇게 위로가 되는데, 이 부분에서 우리는 한 가지 생각을 해봐야 합니다. 이게 정말 가능한 일인가? 이게 정말 가능한 일일까요? 불가능합니다. 여러분, 누군가가 우리의 일거수일투족을 다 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가 나를 사랑할 수 있을까요? 아니면 사랑하기 힘들까요? 머리가 막 복잡해지시죠? 제가 답을 드리겠습니다. 우리는 사랑받기 합당하지 않은 존재입니다. 누가 나의 일거수일투족을 다 알아요. 생각도 알고 남들 듣지 못하게 혼자 중얼거린 그런 말도 다 알아요. 그런데 날 사랑한다? <laughs> 이거는 불가능합니다. 가능성 1도 없는 일이에요.
베스트셀러 작가 중 한 분인 남인숙 작가는 그의 책에 대해서 얘기하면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사람은 많이 알수록 아름다운 존재가 아니다. 그래서 작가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더 행복하게 살기 위해서는 너무 많이 얘기하지 마라. 너무 많이 자기를 드러내지 마라. 이렇게 얘기해요. 더 사랑하며 살고 더 좋은 관계를 유지하게 살기 위해서 인간끼리는 보여줘야 될 게 있지만 보여주지 말아야 될 게 있다는 겁니다. 왜 이런 얘기를 하냐 하면 이 작가가 정말 친한 친구를 집에 초대했는데 그 이후로부터 멀어졌고, 정말 친한 친구에게 마음을 다 터놓고 얘기했는데 그 이후로부터 멀어진 자신의 인생 경험을 얘기하면서 내가 생각해도 내가 별론데 내 마음을 다 이렇게 보여주고 나면 상대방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 거냐. 이게 별로라는 거예요. 별로. 그러니 알면 알수록 나도 내 자신이 별론데 너무 많이 드러내지 마라. 또 상대를 너무 많이 알려고 하지 마라. 적당한 선을 지키면서 사는 게 지혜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저는 전적으로 동의합니다. 그래서 만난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막 선 넘어 들어오잖아요. 막 알려고 하고 막 이상한 질문하고 난 다음에는 막 딴 데 가서 소문내고 이런 사람들은 미워할 수는 없지만 거리는 둬야 되는 거예요. 이게 지혜입니다. 이 관점에서 보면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건 정말 어려운 일입니다. 우리의 생각과 행동 그리고 말을 다 아신다. 우리가 어디에서 무엇을 하는지 다 아신다. 하나님이 <laughs> 우리를 사랑하시는 건 불가능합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시기 위해 본문처럼 안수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시기 위해 손을 잡아주신다는 것은 당연한 게 아니라 위대한 기적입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꼭 마음에 새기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날 다 아시는데도 내게 복을 주신다고? 내가 어디 가서 무슨 행동을 했는지 다 아시는데도 내 손을 잡아주셔서 나를 은혜의 길로 인도하신다고? 아, 이건 정말 기적 중에 기적이구나. 이걸 우리는 마음 속 깊이 주를 향한 신앙 고백으로 새겨둬야 하는 것입니다. 이 시편 말씀을 묵상하면서 떠오르는 성경 구절 하나 있었습니다. 이사야 43장 1절부터 3절인데요. 굉장히 자주 제가 심방할 때 사용하는 구절이기도 하고 앞으로도 많이 사용할 수밖에 없는 성경 구절입니다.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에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라. 강을 건널 때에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할 것이며 내가 불 가운데로 지날 때에 타지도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니 대저 나는 여호와 네 하나님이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요 네 구원자임이라. 이 고백이, 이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고백이 기적이라는 겁니다. 날 다 아시는데? 내가 어떤 생각하고 어디 갔고 어떤 행동을 했는지 다 아시는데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고 네가 어딜 가든지 함께하고 네가 어딜 가든지 지켜줄 거다라는, 내가 너를 안수할 것이고 내가 너를 나의 오른손으로 붙잡아 선한 길로 인도하시겠다는 하나님의 이 위대한 신앙 고백은 우리 삶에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위대한 기적이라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놓칠 때 우리는 하나님 앞에 원망하게 되고 하나님 앞에 은혜를 받아도 은혜 못 받은 사람처럼 살게 되는 것이죠. 다 알지만 사랑해 주시고 다 어디 갔는지 거기 먼저 가 계셨지만 우리를 품어주시는 그 놀라운 하나님 사랑, 그 사랑 덕분에 우리는 위로를 받고 힘을 내고 격려도 받을 수 있게 됩니다. 성적과 결과 때문에 염려와 걱정에 사로잡힌 수험생에게 하나님은 위로가 되죠. 취업시험과 면접을 준비하며 마음이 답답한 청년들에게 격려가 되고, 사회생활 적응하느라 남모를 눈물 흘리는 사회생활 초년생들에게 다 하신 하나님께서 위로가 되고, 엄마 아빠 역할 처음 하느라 밤잠 설치며 애태우는 그 초보 부모, 암과 힘겨루기 하며 지쳐가는 그 환우, 수술을 앞두고 여러 걱정에 휩싸인 당사자와 가족들, 그들에게 하나님은 위로가 되고 격려가 되고 기적과 같은 은혜로 찾아가 주신다는 겁니다. 그들이 어느 자리에 있는지 아시고 그들의 마음과 생각이 어떠한지 아시며 결국 그들이 있는 그 자리에 동행하시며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 그 사랑을 오늘 시인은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를 둘러싸 안수하시고 오른손으로 우리를 붙잡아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시는 우리의 보호자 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 사랑에 좀 많이 젖어들고 그 하나님 사랑에 기쁨으로 반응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